한국 사람들이 한국 주식 하면 안 된다라고 말하다 보니까 미국에 있는 배당주보다 조금 더 저평가 상태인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 동일한 기업 가치를 가지고 있는데 오히려 배당률은 조금 더 높은 상태이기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좋아하는 편이고요.
안녕하세요. 증권부 권오균 기자입니다. 찬바람 불면 생각나는 배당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제야의 고수 주식 쇼퍼님 모셨습니다. 사정상 얼굴을 가리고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예, 배당 투자를 시작한 계기와 이를 통해 얻은 가장 큰 교훈은 무엇인가요?
지금처럼 사실 지금은 모든 주식들이 다 올라가는 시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처럼 다 올라가는 시기에서는 사실 뭐 배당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으실 것 같아요. 하지만은 하락장에서는 배당이라는 이야기가 조금 다를 것 같습니다. 보통 워렌 버핏이 예전에 이런 말을 했어요. 수영장에 물이 빠지면 누가 발가벗고 수영하고 있는지 알게 된다고 합니다. 보통 주가가 떨어질 때 내가 그걸 버틸 수 있는가라고 하게 되면은 저는 쉽지 않더라고요. 이게 대부분 사람들이 나는 버틸 거다, 나는 장기 투자할 거다라고 말을 하는데 실제로 내 자산이 50% 정도 떨어지게 되면은 이걸 버티지 못하고 팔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저는 반대로 내가 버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좀 고민을 했습니다. 그때 배당금이라고 하는 건 현금이잖아요. 그 현금이 내 계좌에 직접 들어오게 되면 난 그것만 받으면서 버틸 수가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저는 배당주를 위주로 투자를 하면서 계속해서 꾸준히 현금 자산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예, 최근에 신간 책을 내셨는데 책 제목에 재밌는 얘기가 있어요. 연간 129번 배당을 받을 수 있다 이런 내용이 있는데 이렇게 배당을 많이 받을 수 있도록 설계한 동기가 무엇입니까?
일단 저도 제목이 그렇게 될 줄은 몰랐고요.
<laughs> 네네.
<laughs> 사실 다들 아실 거예요. 이게 배당금이라고 하는 게 횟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당연히 금액이 중요합니다. 뭐 예를 들어 제가 뭐 129번을 10,000원씩 받아서 129만 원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당연히 1,000만 원, 1억 받는 게 훨씬 더 좋겠죠. 하지만 우리는 분산 투자라는 개념을 먼저 생각을 해보셨으면 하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기계가 아니라 사람이다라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합니다. 단순히 뭐 예를 들면 아주 좋은 종목에 투자를 해서 내가 배당금을 1년에 4번 정도 받는다. 그 금액이 정말 크다면 좋겠죠. 하지만 우리가 어떤 종목을 투자할지는 모르고 그 종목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러다 보니 다양한 종목에 분산 투자를 하면서 여러 종목에서 배당금을 받게 되면 그만큼 제가 받는 배당금 횟수가 늘어나더라고요. 이게 뭐 투자 종목이 늘어나면서 자연스럽게 늘어나는 거니까 그러다 보니 이제 뭐 횟수가 많이 늘어서 어쩌다 보니 책 제목도 그렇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아까 제가 마인드 세팅이라는 얘기를 한번 했어요. 이게 사람이 회사에서 월급 받으면은 월급 받는 날은 기분이 되게 좋거든요. 근데 월급은 한 달에 한 번 들어오는 거고 이게 30일 중에 한 번 딱 돈이 들어오고 다음날 되면 보통 그걸 까먹어요.
그런데 이제 1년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3일에 한 번 정도 배당금이 들어오는 상황인데, 그렇게 되면은 3일마다 무언가 어딘가에서 돈이 들어온다. 이게 금액이 적든 많든, 뭐 적을 때는 뭐 몇천 원 단위도 있을 거고요. 많을 땐 몇백만 원까지 나오는데, 그런 돈이 결국엔 내가 배당 투자를 계속해서 지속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는 이제 뭐 많이 받는 횟수가 굉장히 중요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에 보면 테슬라나 엔비디아 엄청 솟구쳤잖아요. 테슬라 같은 경우에 트럼프 대선 끝나고 거의 2배 가까이 올랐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배당주를 꼭 테슬라나 엔비디아 같은 주식을 두고 사야 되는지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당연히 요즘 같은 시장에는 테슬라, 엔비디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당연히 위너였을 것 같고요. 근데 뭐 사람마다 생각은 조금씩 다를 거예요. 뭐 성장주 위주로 투자한다면은 지금처럼 뭐 테슬라, 엔비디아, 그리고 최근에 뭐 팔란티어, 아이온큐 이런 것들도 인기가 많죠. 하지만 성장주는 이 반등폭이 굉장히 크다라는 걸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좀 아쉬운 점은 항상 이제 성장주, 개미가 들어가는 시점에 대해서 생각해 보셨으면 해요. 이 개미가 언제 들어가는가? 대부분 엔비디아가 10배 오른 다음부터 관심을 가지게 되거든요. 내가 이거 처음에 굉장히 쌀 때 들어가는 사람들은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아주 쌀 때 이 종목이 앞으로 전망이 좋기 때문에 좋습니다라고 말해봤자 사람들은 별로 안 믿어요. 이게 주가가 한참 오르고 나면 그때 가서 관심을 가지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이미 많이 오른 종목에 들어가고 그때부터 만약에 반등이 이제 조금씩 하락하게 되면 반대로 그때 못 참고 팔아버리는 경우가 많다 보니 테슬라가 뭐 엔비디아가 10배 오르기 전에 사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고요. 하지만 저는 그렇게 못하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은 성장보다는 배당 성장 이런 기업들 위주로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그렇다면 정말 제일 궁금한 건데요. 내 계좌에 담을 배당주를 선택하는 기준이 뭔가요?
뭐 당장 고배당을 지급하는 기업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저는 그런 것보다는 일단 당장 첫 번째는 망하지 않는 회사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는 주주 친화 기업인가, 이 두 개를 보고 싶습니다. 보통 뭐 미국에도 배당킹, 배당 귀족주 이런 이야기 요즘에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그런 기업들이 알고 보면 한국에도 존재해요. 국내 주식들이 뭐 주주 친화 정책이 없다, 주주 환원을 안 한다라고 하지만은 그래도 그 중에 일부는 매년 배당금을 늘리고 있고요. 자사주 소각도 최근에 진행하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이런 회사들은 이제 한국 사람들이 한국 주식 하면 안 된다라고 말하다 보니까 미국에 있는 배당주보다 조금 더 저평가 상태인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 동일한 기업 가치를 가지고 있는데 오히려 배당률은 조금 더 높은 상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의미에서 보통 은행 주식을 지금 많이 좋아하는 편이고요.
기업의 재무 상태나 기업의 성장성은 보통 어떤 걸 보고 평가하시나요?
뭐 당연히 실적을 보고 있고요. 뭐 매출이나 영업이익이 유지가 되는가, 떨어지지 않는가, 얼마나 성장하는가 이런 거는 당연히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최소한 적자가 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배당주에 투자할 때는 지금 당장 배당률이 얼마인가 보다 가장 중요한 거는 배당 성향을 먼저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해요. 실적이 애매한 기업인데 만약에 배당률이 높았고 지금까지 배당을 잘 줬다. 그런데 이 회사의 배당 성향이 80%가 넘어서 90%가 됐다 라고 하면 그땐 정말 주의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저도 예전에 미국의 AT&T 그 통신사죠를 샀었는데 이게 실적이 감소하면서 배당이 줄었던 적이 있었어요. 배당 성향이라는 걸 생각하지 않고 샀더니 아무래도 몇십 년 동안 꾸준히 배당을 지급하는 좋은 회사가 조금만 문제가 생겨도 배당을 줄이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이런 거면 좀 주의하셨으면 합니다.
배당주 투자한다고 했을 때 종목 투자랑 배당주 관련 ETF 투자의 장단점이 있을 텐데요. 어떤 걸 더 좋게 보시나요?
뭐 요즘에 should ETF 이런 이야기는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SCHD라고 하는 이거는 배당이라는 단어 얘기하면 다들 이미 알고 계신 것 같고 많이 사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전 대부분은 ETF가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에 좋은 ETF들 많아졌고요. 수수료도 계속 내려가고 있어요. 그런데 저처럼 그 수수료도 조금 아깝다. 그리고 어차피 분산 투자를 내가 스스로 할 거다 라는 분들은 개별 종목에서 내가 직접 고르는 게 조금 좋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제 대부분 우리 개미들이 마찬가지인 것처럼 내가 직접 종목을 관리하고 그렇게 rebalancing을 하고 그런 식으로 잘 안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 10명 중에 9분 정도는 그냥 ETF 사시는 게 훨씬 더 마음도 편하고 실제로 성과도 더 좋으실 거예요.
요즘에 이렇게 서학개미로 많이 넘어갔는데 미국 주식시장에 엄청나게 관심이 많습니다. 미국의 배당주를 투자한다고 했을 때 미국에 있는 ETF를 직접 투자하는 방법과 한국 운용사가 출시한 ETF를 사는 방법 중에 어떤 걸 선호하시나요?
저는 세금만 없으면은 당연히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ETF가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수수료도 보통 숨은 수수료라고 해서 실제 차이가 좀 나는 경우가 있고요. 그런데 우리가 한국에서 달러 베이스로 투자를 하는 사람이다 보니 아무래도 이 양도소득세, 세금 이런 걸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거기다가 우리 뭐 연금저축, IRP 다들 많이 하고 계실 거예요. 이 퇴직연금에서 ETF를 사게 되면 매년 최대 900만 원까지 세액공제가 되니까요. 아무래도 한국인이라면은 한국에 상장된 걸 사시는 게 세금 문제에서 훨씬 더 자유로울 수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국내형 ETF들을 먼저 사시고 그 금액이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해외에 있는 상장되어 있는 ETF를 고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투자 과정에서 예상치 못했던 실패나 교훈이 있다면 공유 부탁드립니다.
저는 뭐 투자 고수도 아닌 것 같고요. 뭐 매년 저도 실패하고 있습니다. 뭐 항상 실패를 하고 오히려 그 실패를 통해서 저도 배워간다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앞으로도 저는 실패를 할 거고요. 그래서 만약에 주식 투자할 때 나만 믿고 따라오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전부 사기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워렌 버핏도 틀리죠. 그래서 제 목표는 뭐 성공 확률을 보통 10개를 투자하면 60에서 70%까지 늘리는 걸 저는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만 해도 전 성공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뭐 실패 사례를 이야기하면 너무 많이 있는데 <laughs> 그 중에서 제가 최근에 영상으로 하나 만들었던 게 있어요. 제가 미국에 있는 그 교도소 주식을 샀던 적이 있습니다. 이 교도소도 미국은 상장이 되어 있어요.
리츠 형태로 상장이 되어 있고요.
신기하네요.
제가 그 당시에 이제 몇 년 전에 한 5, 6년 전에 투자를 했었는데 굉장히 고배당 기업이었고요. 당시에 트럼프 관련주였습니다. 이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 시위가 많아지면서 이 시위하던 사람들을 깜빵으로 보낼 거다 라는 생각에 주식 투자를 시작을 했었고요. 그런데 그 당시에 트럼프가 대선에서 탈락을 하고 실적도 유지가 안 되면서 배당 지급 자체가 배당이 삭감이 되었습니다. 주가는 70% 정도 떨어졌었고요. 그런데 최근에 이제 운이 좋게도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주가가 갑자기 또 2배 이상 오르더라고요.
안 파셨어요?
안 팔고 계속 놔뒀습니다.
그럼 원상 회복은 되셨나요?
그러다 보니 이제 제가 투자했던 원금 대비 한 40% 정도 수익은 나 있는 상태인데, 뭐 그렇게 하더라도 기간 생각하면 뭐 예금 이자 정도 수준이니까요.
와. 음,
아, 이거 생각하면은 내가 이제 못했던 거는 그렇게 떨어졌을 때 내가 투자 종목에 대한 확신이 있었으면 당연히 물타기를 했어야 되는데 하지 않았다라는 게 전 제 잘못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거기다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배당 성향이나 배당을 계속해서 지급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이야기를 생각하지 않고 투자했던 게 제 실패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